안녕하세요. 해박한입니다. 요즘 결혼을 준비하시는 예비 신랑 신부님들 중에는 결혼식 꼭 해야 할까? 하고 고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혼인신고만 간단히 하기도 하고 스냅 촬영이나 여행으로 대신하는 커플들도 많아졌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결혼식을 꼭 해야 하는 이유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까지 함께 정리해드릴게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의 결혼에 딱 맞는 선택 기준이 생기실 거예요. 요즘은 결혼식도 선택의 시대입니다. 과거엔 당연하게 여겼지만 지금은 꼭 해야 돼? 하고 고민하는 커플들이 늘고 있죠. 첫 번째, 비용 부담입니다. 예식장, 예물, 식대까지 준비하다 보면 수천만 원이 훌쩍 넘는 경우도 많은데요. 차라리 이 돈으로 신혼여행을 더 알차게 다녀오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 한 번쯤 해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 준비 스트레스입니다. 양가 일정 조율, 하객 초대, 드레스 고르기, 사회자 섭외, 식순 구성까지 행복한 날을 위한 준비가 오히려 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세 번째, 나만의 가치관입니다. 형식보다는 진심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커플들이 늘었고 굳이 사람들 앞에서 맹세해야 할까? 그렇게 느끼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다양해진 결혼의 형태입니다. 팬데믹 이후로 결혼식을 간소화하거나 아예 생략하는 문화도 많이 생겼습니다. 셀프웨딩이나 여행으로 기념하는 커플도 점점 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에도 결혼식을 하는 분들이 여전히 많은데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가장 먼저 공식적인 출발을 알리는 자리입니다. 결혼식은 두 사람이 부부가 되었다는 사실을 가족과 친구들에게 정식으로 알리는 의미 있는 의식입니다. 두 번째는 소중한 추억이 남는다는 점입니다. 드레스를 입고 찍은 예쁜 사진, 축복해주는 사람들의 따뜻한 웃음소리, 시간이 지나도 꺼내보면 마음이 몽글몽글해집니다. 세 번째는 부모님 세대의 바람입니다. 부모님들에겐 결혼식이 자녀의 큰 인생 행사이자 감사를 전하는 중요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함께 축하받는 감동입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나누는 그날의 기쁨은 정말 잊을 수 없는 순간으로 남게 됩니다. 반대로 결혼식을 안 하면 어떤 장점과 단점이 있을까요? 무엇보다 비용을 절약할 수 있고 준비 스트레스도 훨씬 적습니다. 스냅 촬영이나 여행처럼 우리만의 방식으로 기념할 수 있고 시간과 에너지도 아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부모님 입장에선 섭섭함이 남을 수 있고 공식적인 의미나 기념사진이 부족하다는 아쉬움도 생길 수 있습니다. 또한 지인들과 축복을 나누는 경험이 없다는 점도 조금은 허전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결혼식은 선택입니다. 결국 결혼식은 꼭 해야 하는 것도 하지 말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중요한 건 두 사람이 어떤 삶을 함께 만들어가고 싶은지 그 진심입니다. 예식장을 가득 채운 박수 소리도 좋고 단둘이 떠나는 조용한 여행도 좋습니다. 결혼의 모습은 달라도 서로를 아끼는 마음만은 같으니까요. 여러분의 결혼이 가장 여러분답고 가장 행복한 선택이 되시길 해박한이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